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앙상블에 대하여 발표할 data science 학부 조서우입니다. 먼저 앙상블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서 classifier가 무엇인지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말 그대로 분류의 역할을 하는 classifier는 어떤 데이터가 있고 모르는 데이터가 새로 들어왔을 때 그 데이터가 어디에 속할지를 판별하는 역할을 합니다. Classifier를 한국말로 하면은 이제 분류기라고 하고요. 이 분류기의 종류도 다양하게 있는데 몇 가지만 간단하게 보자면은 이제 베이즈 정리에서 기인한 naive Bayes는 이제 확률적인 추론을 통해서 판별을 진행하게 되고 KNN은 자신의 근처에 많이 속해 있는 데이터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사결정 트리는 특정 질문에 따라서 데이터를 구분하는 과정을 반복을 하고 SVM은 두 데이터 집단을 구분하는 경계선을 찾아서 판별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고양이 사진이 있는데 저희는 이 데이터를 고양이로 올바르게 분류를 하길 원하지만 컴퓨터가 강아지로 잘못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아마 분류 과정에서 사용된 모델이 좋은 모델이 아니었던 거겠죠. 그래서 이 모델은 방금 말한 그 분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희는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되는데 그 기법 중에 하나가 오늘 소개해드릴 앙상블입니다. 앙상블은 원래 통일, 조화 등을 의미하는 프랑스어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앙상블 학습이란 여러 개의 모델을 조화롭게 학습을 시켜서 최적의 모델로 일반화시키는 학습 방법입니다. 앙상블 학습의 핵심은 이 여러 개의 약 분류기를 결합을 시켜서 강 분류기로 만드는 것입니다. 앙상블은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다양한 예측값을 수렴하기 위해서 overfitting이 잘 되는 모델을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며 트리 기반 모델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앙상블의 기본 알고리즘으로 사용되는 것은 의사결정 트리입니다. 앙상블 학습의 유형은 전통적으로 저기 voting, bagging, boosting 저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오늘은 각 기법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voting입니다. Vote, 즉 투표를 통해서 그 최종 예측값을 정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여기 맨 아래 그래프에 있는 저 흰색 데이터를 분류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서 설명드렸던 저런 decision tree, naive Bayes, KNN, SVM 모델에 각각 데이터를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각 모델에 대해 걸맞는 결과값을 얻게 되겠죠.
그 결과값 중에서 최종 예측 결과를 투표를 통해서 정하는 게 voting입니다. 그래서 voting은 투표 방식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먼저 hard voting은 다수의 분류기가 결정한 예측값을 최종 결과값으로 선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분류기 1, 3, 4는 결과를 1로 예측을 하고 있고 분류기 2만 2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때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1이 최종값으로 결정이 되는 게 hard voting입니다. 그리고 soft voting은 분류기의 레이블 값을 모두 더하고 평균을 내서 가장 높은 레이블 값을 최종으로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저기 대괄호 안에 있는 이 첫 번째 숫자가 클래스 1일 확률을 나타내고 이 두 번째 숫자가 클래스 2일 확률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치한 저 0.7, 0.2, 0.8, 0.9를 모두 더해서 평균을 내면은 0.65라는 값을 얻게 되고, 두 번째 숫자에 있는 0.3, 0.8, 0.2, 0.1을 더해서 평균을 내면은 0.35라는 값을 얻게 되는데, 저 0.65가 0.35보다 더 높은 숫자이므로 최종적으로 클래스 1이 최종 결과로 예측이 됩니다. 두 번째로 bagging이라는 기법이 있는데요. 얘는 이제 bootstrap aggregation의 약자로 샘플을 여러 번 뽑아서 각 모델을 학습을 시킨 다음에 결과물을 집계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샘플을 추출하기 때문에 학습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더라도 좋은 학습 성능을 얻을 수 있어서 높은 편향이나 underfitting, overfitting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Bagging의 대표적인 예로는 그 random forest라는 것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데이터에서 여러 개의 샘플을 뽑고, 지금은 subset이 하나, 둘, 세 개가 만들어졌죠. 저렇게 여러 개의 샘플을 뽑고 각 결정 트리가 bagging 방식으로 학습을 수행한 뒤에 최종적으로 모든 결과물을 합치는 집결 방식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집결할 때 보시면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평균값으로 투표를 했던 soft voting 기법이 쓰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voting이랑 bagging의 흐름이 살짝 비슷해가지고 헷갈리실 것 같아서 차이점을 비교해 보면은, voting은 하나의 데이터에서 여러 종류의 모델을 거치는 게 voting이고요. Bagging은 데이터에서 여러 샘플 데이터를 추출한 다음에 그 한 종류의 모델만 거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저기는 decision tree라는 모델만 거치고 있죠. 저렇게 한 종류의 모델만 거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두 모델 모두 투표를 통해서 최종 예측값을 선정하게 됩니다. Boosting은 그리고 세 번째로는 boosting이라는 기법이 있는데, boosting은 여러 개의 약 분류기를 순차적으로 학습하고 예측을 하면서 잘못 예측한 데이터에 가중치를 부여해서 오류를 개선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 boosting은 크게 AdaBoost랑 GBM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이 GBM을 더욱 발전시킨 LightGBM이랑 XGBoost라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AdaBoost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얘는 그림으로 보시는 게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스텝 1에서 저 첫 번째 약 분류기, 저 선이 이제 분류기인데 저 첫 번째 약 분류기가 빨간색과 파란색 데이터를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 선을 기준으로 아래에 빨간색 점 하나랑 파란색 두 개가 지금 현재 오분류된 데이터이고요. 그래서 스텝 2에서 이 오분류된 데이터에 대해서 가중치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저 원이 커진 게 보이시죠? 저렇게 가중치를 부여해가지고 스텝 3에서 두 번째 약 분류기가 다시 빨간색과 파란색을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때 가중치가 부여됐기 때문에 스텝 1에서의 그 분류기 방향이랑 다른 방향으로 그 구분선이 정해진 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스텝 4에서 다시 오분류된 데이터에 대해 가중치를 부여를 하고 스텝 5랑 스텝 6도 동일한 과정을 거치면은 최종 예측 결과를 보시면은 그 개별적인 약 분류기보다 훨씬 더 잘 정확하게 분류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GBM은 AdaBoost랑 비슷한데 이제 가중치를 업데이트 시킬 때 경사하강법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생깁니다. 오류값은 실제 값에서 예측값을 뺀 것이고 이 값을 최소화시키는 방향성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가중치를 업데이트 시키는 게 GBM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앙상블과 그에 대한 다양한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앙상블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며 voting은 투표를 하는 방식으로 이제 다수결의 원칙에 따르면은 hard voting, 그리고 평균값을 구해서 높은 값을 따르면은 soft voting으로 나뉘게 됩니다. Bagging은 샘플 데이터를 추출해서 각 값을 결합하는 방식으로 random forest를 대표적인 예로 설명을 해드렸고, boosting은 가중치를 부여하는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서 오류를 줄이며 AdaBoost와 경사하강법을 이용한 GBM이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